네, 일월 오 주차 내신판 주간 테스트 유형 연습인데요. 우선은 첫 번째는 네모 안에 있는 숫자가 이 부등식의 해인지 확인하는 문제인데, 어, 그 해라는 거는 x값이기 때문에 이 괄호 안에 있는 숫자 이를 x에 대입해서, 대입을 해서 부등식이 성립하면 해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곱하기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x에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사는 영이죠. 영이 이보다 작으니까 요거는 맞겠죠. 해가. 또 이제 두 번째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팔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 되죠. 음수일 때는. 그럼 얘는 틀리게 되겠죠. 이렇게 확인하는 거 유형 기억해 두시고요. 일 차 부등식을 찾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우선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부등호가 없는 얘는 무조건 아니에요. 그럼 이제 얘네들은 부등호가 있으니까 일 차 부등식인지 확인해야 하는 방법은 일 차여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x에 대한 일 차여야 돼요. 그래서 이 x가 사라지면 안 돼요. 얘를 만약에 이항했다라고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어쨌든 x가 없어지지 않아서 일 차 부등식이 맞고, 어, 이 세 번째 같은 경우도 일 차 부등식처럼 보이지만 전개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 플러스 삼 엑스인데 이 부분이 없어지면서 일 차 부등식이 아니게 되죠. 어, 문자가 사라지니까. 그리고 이 부분은 전개를 하게 되면 x제곱이 나와서 또 일 차 부등식이 아니게 돼요. 유형 알아두시고, 그 다음 문제는 음, 이렇게 말을 부등식으로 표현하셔야 되는데, x는 얘가 주어져, 얘가 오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어, 표현하는 거 표현법 익혀두시고요. x의 세 배에서 그럼 삼 엑스죠. 삼을 빼면, 삼을 빼면 십보다 작다, 십보다 작다 이렇게 음, 뺀 것이 십보다 작다 이렇게 나타내 주셔야 되고, 한 개의 엑스 원인 귤 다섯 개는 그럼 오 엑스 원이 되겠죠? 오천 원 이상이다. 이상 이렇게 되겠죠. 오천 원 이상, 얘가 오천 원 이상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문제 유형인데, 우리가 양변에 어떤 수를 더하거나 곱, 아, 더하거나 빼는 건 부등호 방향 바꾸는 능력이 없고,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는 것도 능력이 없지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러니까 이렇게 더하는 거는 안 바뀌는 게 맞아요. 빼는 것도 안 바뀌는 게 맞는데, 지금 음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바뀌어서 맞았어요. 그 다음에 양수가 나눠져 있는 거는 안 바뀌는 게 맞고, 여기 보면 얘는 이제 바꿀 능력이 없지만 음수인 마이너스 삼이 곱해져 있으면 바뀌었어야 되는데 안 바뀌어서 틀리게 되겠죠.
그 다음 유형도 어, 문제가 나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x의 범위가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면 우선은 각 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를 만드셔야 돼요. 그러면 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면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 플러스 십오가 되고, x에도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일에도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플러스 삼이 돼요. 근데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어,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 엑스 범위를 구한 거고 플러스 사까지 구해야 되니까 각변에 이제 사를 더해줄 건데 사를 더해주면 십구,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칠이 돼요. 어, 왜 부등호 방향 안 바뀌냐면 덧셈은 안 바뀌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만약에 이제 얘가 여기가 A고 얘가 B다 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칠이 되고 이 부분이 십구가 돼요. 왜냐면 부등호의 이 입의 방향을 오른쪽으로 바꾸는 거가 관습적이거든요. 일반적이기 때문에 음, 우리가 이 방향을 통해서 만약에 여기 숫자들을 각각 구하라고 하면 방향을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았던 분수와 소수 계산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네, 괄호를 꼭 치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영 점 오인 이 분수, 소수를 분수인 십분의 오로 바꾸고 약분하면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로 이 부분을 바꾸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육십 곱할 거니까 여기도 육을 곱하고 여기도 육을 곱해서 약분하시면 이가 남고 괄호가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실수가 없어요. 약분하면 삼하고 괄호가 들어와야 돼요. 이제 분배하시면 사 엑스 플러스 십사, 또 분배 까먹지 말고 꼼꼼히. 자, 그러면 한쪽 끼리끼리 x는 x끼리 모아주고 숫자는 숫자끼리. 그럼 x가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자, 요것도 질문이 많았던 부분. 부등식 두 개가 나왔는데 둘의 해가 같을 때 a 값을 구하는 건데요. 자, 이 부분 정리하면 끼리끼리해서 x 마이너스 x 이항하고 칠 마이너스 이, 이엑스는 오, x가 이분의 오 이렇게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얘도 이항하시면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x 가 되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눠줘야 돼. 왜냐면 x, 마이너스 x 값을 알고 싶은 게 아니라 x 값을 알고 싶기 때문에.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음, 마이너스를 어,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면 a 플러스 일로 바뀌겠죠? 음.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 어, 이게 무슨 얘기냐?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 따로 하트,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시면 결국엔 뿔뿔로 바뀌면서, 아, 여기도 뿔뿔로 바뀌면서 a 플러스 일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a 플러스 일로 바뀌면 이분의 오와 a 플러스 일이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a 플러스 일이 이분의 오니까 a는 일 빼기, 아, 이분의 오 빼기 일 하면 이분의 삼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어, 얘는 이제 백씩 곱해야 돼요. 소수 계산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백을 곱하면 십이 엑스 이십오, 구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이항하면 이제 십이 엑스 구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십오 플러스 이십오. 그러면 삼 엑스가 마이너스 십이 되면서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분의 마이너스 십이 되고, 그러면 수직선이 나타내는 게 이제 여기서 문제인데, 이거 색칠을 하셔야 돼요. 이거 색칠 안 돼 있는 거면 틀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십보다 작으니까 작으면 왼쪽 요렇게 수직선을 그리셔야 돼요. 네, 요렇게 확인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어, 준비하세요.